여러분, 지금 추산 인원이 110만 명이 모인 것으로 연락을 받았습니다. 아마 우리 시대에 이렇게 많은 인원이 이 광장에 모인 것은 처음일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가정으로 돌아가시는 길 보신 바와 같이 굉장히 많은 인파가 운집해 있습니다. 안내자들의 안내를 잘 따라주시기를 바라고 모든 회집 장소에서 바깥쪽에 계신 분들이 먼저 이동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시청역에는 지하철이 정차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집회를 하고 계신 분들과 불미스러운 여러분 트러블이 생기지 않도록 넉넉한 마음으로 웃음으로 대해 주시기를 바라고, 여러분 은혜의 여운이 아직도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이 시간 이후에 이 광장에서는 후 집회가 계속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을 가지고 함께하는 찬양의 자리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좌우에 함께 하셨던 분들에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은혜로 왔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갑시다. 나라를 지키는 기도의 용사들이 됩시다. 할렐루야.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두 손을 머리 위로 둘, 셋, 넷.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